보고 싶다.
파이팅.
고쳐드릴게요.
음.
와, 아이고.
어. 근데 우리 위도 왜 저기 있었어요?
제가 봐드릴게요.
글쎄 말이에요. 나이스. 위에 겐지요.
겐지가 온다. 네.
곧 나아질 거예요.
어머, 우리 위도는 또 어디서 죽은 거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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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르시 있어요.
어,
공격받는 중이에요. 멀쩡해지셨네요.
어.
고쳐드릴게요.
저도 힐 한 번만 부탁드려요. 나이스.
오케이.
그런가?
총갈.
네, 천 개.
힐 밴 많아요, 힐 밴 많아요. 신난다, 힐 밴.
아이고, 메르시 부활 끊으려다가 죽어버렸네요.
엄매.
어?
아,
이제 올라가는 것만 남았어.
그래도 일단 저 힐러가 없네. 아이고, 저 힐러가 없다용.
치료해드릴게요.
이거 라인 던져요.
어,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까비. 솔저, 이거 파르시를 파르시를 조금 같이 쳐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제 친구가 못 잡는 것 같네요.
네.
아, 내가 혼자서 파르시 잡기 힘들긴 해서.
제가 봐드릴게요.
어,
두 번에 찾았을 때. 어, 나 잔다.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음. 아, 이거 죽었다.
와, 들었는데 망치.
제가 방패
아, 나 맞다. 아,
전하!
어, 뭐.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어. 아, 이거 총갈?
나이스.
어, 어,
그죠, 그죠. 또한 이득이에요.
파라 이 층인가 본데? 아닌가?
아. 원일이에요, 원일이에요.
이거 이걸로 파라 같이 볼게요. 부조화라도 걸어줘야겠다.
이 층에 메르시.
네.
주방 있어요.
힐 밴 빠졌어요, 힐 밴 빠졌어요.
아이고.
뒤에 비비터 빠지고. 보자, 보자, 보자.
파라 부조화예요.
파라 보자. 방삼
아, 아니, 진짜.
저거 충격파라 싶은데.
파라는 컷이요.
아,
파라 필이요. 아이고 까비.
아,
다음 타운 뻥검이긴 한데 초월 최대한 빨리 채워볼게요. 아이고 망치 망치 쓰면 안 되는데.
못 비빌 것 같은데?
저, 저 멀리 갔다. 좋겠다.
까비 까비. 이거 엘솔맥이라
설맥인데도 못 잡으면은 욕하면 되는 거예요, 딜러들?
그건 딜러 탓 해도 되죠.
아, 이러면서.
자리야 자방 없어요.
여기.
파라 필이요. 나이스. 살릴 거예요.
나이스, 한번 할게요.
난 슈쟁을 있다.
저 주방 없어요? 나이스. 이렇게 비.
나이스.
아, 지금.
일어나세요.
이거 좀 더 밀고 가도 될 것 같아.
이거 바로
아이고.
아,
아이고 저 없어요.
어메, 어메.
저희 라인만 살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충격 빠지고.
상대 둠피 나왔어요 이거.
아, 이런.
저 다시 바꿀게요 그러면.
예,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장벽이 깨지죠?
아이고 힐 밴
아, 이런. 음.
설계부터 다시 해야겠네.
안 되겠네요.
그러게요.
저희도 밀면 되죠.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밀어봅시다. 파르시나 겐지가 일단 무조건 있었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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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칸 줄 알았는데.
다들 생명보험 들었지?
피카츄요? 피카츄 귀엽죠?
아니야, 피칸 줄 알았다고. <laughs> 아니, 피칸 줄 알았다고. <laughs> 어, 피카츄가 아니. 아, 피칸 줄 알았어.
음파 화살 박혔어요. 정면에. 한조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쟤네 자탄 한조 올라나요?
네, 올 것 같아요. 타이밍 맞춰서 불사 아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새 것처럼 깔끔하게.
이, 뭐야, 이거.
아이고.
치유의 파동을 느껴라.
나이스. 상대 한조 오기 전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어, 한, 한, 한 대만 줄 수 있어요?
나이스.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힐 밴 세.
치유 파동 활성화. 전원 타격 개시.
세게 피.
여기로 뭐야? 나만 이렇게 더워?
뒤에 한조 돌았어요. 뒤에 한조. 왼쪽 뒤에 한조.
넌
나이스.
살았다. 뽕 있는 건 좀 최대한 빨리 채워볼게요.
나이스. 네.
하나 왼쪽이 응.
튕겨내기 빠졌어요.
heal ban, heal ban, heal ban 돼, 힐 밴 가.
아, 이거지. 넌 완전히 치유됐다.
어, 어, 근데 그쪽에 힐 안 보이네.
아이고야.
아이고.
한조 위에 있어요. 조심하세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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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이고, 뒤에서 와요. 아이고.
아,
저 그냥 리그로
아직 갈 때가 아니야.
윈스턴을 한다고? 그러면 이거 빼야 되는데 뒤에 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새 것처럼 깔끔하게.
감사합니다.
고맙다.
저기요.
겐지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겐지 왼쪽에 있대요.
아,
치유 파동 활성화.
조심하세요.
깨끗이 나았군. 또 다치겠지만.
아니,
어.
아, 아깝다.
와, 잠깐만.
그러면
어, 망치 타이밍에 조심해야 돼.
치료해주지. 여기로 들어와. 불사 장치로 들어와.
잠깐만.
나이스.
폭주!
겐지 한 대.
넵. 뒤에 라인 혼자 좀.
앞에 저방 빠졌어요.
새 것처럼 깔끔하게.
네.
heal ban, heal ban 많다, 힐 밴 많아요, 힐 밴 많아요.
사격 개시!
저 망치 있나?
여기로 들어와. 치유 파동.
뒤에 겐지 필이요.
아, 주방이 없어요.
뒤에 겐지 필.
와, 이거 무섭네.
나이스. 저 힐러가 없긴 하거든요.
오일이. 이게 안 되나?
될 것 같은데 근데? 돼요, 돼요, 돼요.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아,
가능, 가능, 가능. 포커싱만 좀만 맞추면.
와, 응.
나이스. 나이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오, 됐다. 바로 가시죠, 바로 가시죠, 바로.
망치 조심.
와, 이걸 살렸어? 나이스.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더러운 거.
모이라 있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그래! 그래, 이렇게 빠졌어요.
트레 역행 빠졌어요.
치킨, 치킨, 이렇게 빠졌어요. 아,
라인 비켜봐. 오른쪽에 다리야, 오른쪽 다리야.
저 힐 좀요. 힐 한 번만요. 감사합니다.
나도 봐.
Nice nice. Nice. 잘 밀었다.
일어나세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상대가 뭘 들고 올라나. 아까처럼 트레면, 트레 둔피면 불이가 낫겠네요.
이거 아까 어, 이것만 밀면 어떻게 되지?
네.
저희가 시간이 더 적은 건가요?
네, 저희가 한 일, 삼, 한 일 분 정도 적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시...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네, 한 일 분 팔 초 정도요. 자, 끝까지 밀어버리면 돼요.
여기 수도꼭지 아직 물 나오려나? 목말라 죽을 것 같아서 말이야.
이거 A 거점만 잘 밀면 그 다음에 또 뽕검으로 굴릴 수 있어서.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옴닉 공격에 망가져버린 이곳을 보면 내 고향이 생각나.
해야 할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잘 있고요.
오리사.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아, 힐 밴 던질려 했는데 내한테 비켜 진짜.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멀쩡해지셨네요.
아, 저 괴롭히네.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heal ban, heal ban 존나 많아, 힐 밴 존나 많아요.
이 거점에 제 깃발을 꽂는 중이에요.
힐러 다 잡았어요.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나 불 붙었어. 올 테면 와봐.
아주 좋습니다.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윈스 나오고요.
네.
고쳐드릴게요. 곧 나아질 거예요.
와!
와.
제가 앞장설게요.
아, 제리도 자꾸 내 앞에서 됐어.
나이스.
제가 봐드릴게요.
나이스. 이거 윈스턴한테 줄게요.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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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뒤, 뒤, 리퍼 안 되나는데?
뒤에 리퍼 있어요. 아이고야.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리퍼 이 층 있어요.
우리 윈스턴 살아올 수 있나?
저 나가야
아, 우리
공격받는 중이에요.
윈스턴 살아와야 되는데.
멀쩡해지셨네요.
리퍼 이 층.
꼼짝 말라.
한 명 붙이면서. 후리.
어 뭐야, 맥크리 안 죽었네? 죽은 줄 알았는데. 맥크리 컷이야.
잠깐만, 이거 방벽.
제가 도와드릴게요.
내 실수다 이거.
재워놨어요? 재워놨어요?
나이스! 나이스. 상대 이번 턴에 아마 리퍼궁 올 거예요.
잠깐만.
치료해드릴게요.
자폭도 안 썼죠. 네, 자폭이랑 리퍼궁 오는 거니까.
자, 오우.
아이고야.
윈스부터, 윈스부터.
나 보서 물 테면 와봐.
리퍼 망령 빠졌어요. 오른쪽.
네.
좀 나아졌죠?
석양.
화물 잘 가고 있어요?
와, 나 없는데.
멀쩡해지셨네요.
나이스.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이구, 이구. 메르시.
나이스.
날 얕보지 말라. 저 내 이상을 걸요.
아주 좋습니다.
고쳐드릴게요. 챙겨드리죠.
이게 나오고. 와.
우와, 죽는다 이게.
와, 나 죽겠다.
바스 나왔어요.
에, 이 층.
바스. 겐지 친구야 바스.
어떤,
나이스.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어떤 것 같은데?
나이스. 우리 겐지 죽어요.
포기하지 않아.
호그 디바? 저거, 바스 이 층 저거 재울 수 있어요?
바스 맥크리가 잡아줘야 되는데 큰일 났다.
호그 들어 빠졌어요. 호그 개피, 호그 개피.
맥크리가 잡아야 되는데 이거.
치료해드릴게요. 제 뒤로 오세요.
나이스.
나아질 거예요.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바스 보러 갈게요. 모이라 보는 중.
모두 힘내요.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 오른쪽.
앞으로 나오시지.
제가 지켜드릴게요.
나이스.
여보세요? 어.
예술인데.
미안해요. 지금 저 아까 전화한다고 마이크 껐었어요.
나이스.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육 대 삼. 공수 변경.
아까처럼 또 파라가 나올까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저 잘 모르겠어요.
혹시 모르니 수비공 들고 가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끝까지 밀었다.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는.
아, 그때 그 착한 애들한테 방벽을 깔아둘 걸.
<laughs> 윈스턴 저런 대사도 있었네.
<laughs>
적의 공격까지
<laughs> 저런, 그니까요.
저도 저도 처음 들어요. 착한 어린이에게 반격을.
처음 듣는 대사네요. 저런 게 있었구나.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오, 사, 삼, 이, 일.
화이팅, 화이팅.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라인.
저희도 트레 나온 것 같아요.
우주와 하나가 되시.
오, 저걸 들어간다고? 아이고. 어떻게 썼고.
에, 에, 어,
간절.
아이고야.
안 돼. 조금만 쳐줄게요. 일 배.
그대의 나약함이 드러나.
아, 뒤.
아이고. 까비까비. 맥트레 라자.
맥트레 라자.
거점을 잃었습니다.
우리도 맥트레 라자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저희, 음, 윈스턴 할 게 있을라나?
사바는 조잡한 방.
둔피, 둔피로, 둔피로 빠졌어요.
아, 네.
둔피로 빠졌어요.
트레 대신 둔피. 아이고야. 끊기면 안 되는데.
마지막에 한 번만 막으면 되긴 하는데.
피 이 층으로 올라올게요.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둔피 이 층 올라온대요.
자리야 다방 빠진 것 같거든요.
메르시 없어요? 저거 한번 붙으면 될 것 같긴 한데.
네. 아이고야.
아.
와!
아.
맥크리, 맥크리 그 뭐고. 아. 왼쪽에 둔피.
재워놨어요, 재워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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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워놨어.
나이스, 나이스.
지금 힐 밴.
나이스. 주방 일 초, 주방 일 초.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와, 나이스, 나이스. 잘해 못했어?
잘 버틴다. 어차피 저희 시간 다 태우고 마지막에 한 번만 막으면 돼요, 이거.
라인 개피.
Nice.
라인, 라인 잘랐어요, 라인 잘랐어요.
주방 일 초.
부탁가든.
Nice, nice. 잘 막았다, 진짜. 저 빨리 이 층 좀 올라갈게요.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앗! 미끄러졌다.
이 친구 가야 돼.
형태 여전히 둔피요.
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
라인 부좋아요.
Nice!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Nice.
아.
재워놨어요? 메르시 개피?
Nice.
오케이.
아유, 해야 되는데.
십 초.
모두 발사!
나이스.
아호.